잡고 내려가고 펭귄이 먹을 때 질러버려!
Come by 608, give me another minute of your time.
아, 보우마스터 페리나 육성 25화입니다. 와, 진짜 오랜만에 페리나 육성 영상을 켰습니다. 아, 최근 한 달 반 동안 긴 암흑기에 잠깐 빠졌었습니다. 손만 대면은 뭔가 헛구역질이 올라오고, 그리고 막 두통이 일어나고, 그리고 사냥을 한 시간만 해도 어지럽고, 뭐 이런 현상을 좀 느꼈어요. 아무래도 그 샤프 20에 대한 그 부담감이 이렇게 만들지 않았나. 어쨌든 잘 쉬고 왔습니다. 한 달 반 동안. 그동안 뭐 스팀 게임도 올리면서 뭐 지금 육성 중인 패쪼기, 페이지 그 직업도 슬슬 키우려고 하는데 뭐 여차여차 잘 된 것 같아요. 우선 보우마스터 페리나를 키우면서 아무래도 컨텐츠적이나 이제 뭐 영상 쪽으로 이제 아무래도 이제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여차여차 뭐 페이지 직업인 패쪼기 같은 경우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잘 키우기 시작한 것 같고, 이제 문제는 페리나인데, 아, 이 페리나 캐릭을 이거 샤프를 빨리 찍어야 되는데, 이거 아니면 레벨을 빨리 올려가지고 샤프 20보다 더 세버리게 뭐 그렇게 키워버리던지요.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은 레벨이 몇이 돼 있을지 모르겠는데, 우선은 지금 레벨 151에 99.6%입니다. 좀 있으면 레벨업해요. 그리고 현재 있는 돈은 1억 8,100만원. 뭐 아이템도 먹고 팔기도 하고, 그리고 그간에 또 그 유품이 한번 들어왔었어요. 그래서 그 유품도 팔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한 1억 8천 정도 생겼는데, 아, 얼마 전에 샤프가 한 2억 8천, 한 2억 5천 이럴 때 그냥 빨리 샀어야 되는데, 아, 제가 더 내려갈 줄 알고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아, 살려면 그때 샀어야 되는데. 지금 현재 가격은 뭐 3억 중반에서 4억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아, 그때 그 타이밍에 그냥 샀어야 되는데. 그리고 이제 피아누스를 잡을 수 있게 되면서 제가 키워놨던 그 페이니 캐릭터, 썬콜 페이니, 썬콜 페이니 캐릭터, 그것도 피아누스를 한번 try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나는데, 아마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그래서 썬콜 캐릭도 피아누스를 가고, 보마 캐릭도 피아누스를 가고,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페이지 직업도 패쪼기도 레벨 한 120이나 130까지만 키워놓으면은 그건 전사여가지고 피아누스를 또 갈 수 있거든요. 그렇게 해서 3개를 돌리면은 그래도 뭐 샤프 먹지 않을까요? 뭐 그렇게 되면 진짜로. 근데 제가 문제의식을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느끼냐면은 샤프 10으로 생활을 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. 그냥 뭐 위용등 옥상 가면 되지, 뭐 나 레벨이 높아서 안 받아줘? 그럼 딴 데 가면 되지, 그냥 혼자 하면 되지, 뭐 이러다 보니까는 샤프 10에 대한 이런 불편함은 <laughs> 사실 잘 못 느끼고 있어요. 물론 더 높은 사냥터, 더 좋은 사냥터, 더 좋은 파티를 들어가지 못하는데, 그냥 그럭저럭 잘 살고 있습니다. 그치만 저도 샤프 20, 샤프 30이 언젠간 되겠죠? 그리고 최근래에 이제 페이지 직업하고 이제 스팀 게임을 좀 올리다 보니까 페리나 접었냐 이러시는데 접은 거 아닙니다. 접은 거 아니고 그냥 멘탈 회복하려고 간 겁니다. 와, 이제 레벨업 합니다. 나이트 레벨업. 레벨업 했습니다. 레벨 152 됐어요. 일단은 그럼 스탯은 덱스로 찍어주고 스킬은 아마 집중으로 올려야 될 거예요. 제 생각으로. 집중 어딨어? 집중, 집중, 집중. 아, 그러면은 이제 집중 18, 마스터 레벨 20에 총 18까지 올렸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집중 30이 싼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구독자분이 집중 30을 한번 주시는 거예요. 그래갖고 받은 게 하나가 있는데, 아, 전 이게 1000만원 정도 되는 가격인 줄 몰랐어요. 이게 1000만원 넘었으면 이거 안 받았을 텐데, 왜냐면 집중 20 같은 경우는 제가 80만원 주고 샀거든요. 근데 이게 집중 30북이 이게 비싸더라고요. 아, 그래가지고 이거를 뭐 하나 있긴 한데, 와, 이게 비싸다 보니까 이게 한 번에 붙었으면 좋겠네요. 이게 확률이 50%라. 아, 이거 일단 스킬을 보면은 폭시도 30 붙일 때 한 번에 성공 못했고요. 두 번인가 세 번인가 그랬고, 보우 엑스퍼트도 세 번. 이게 비싼 것들은 전부 다 한 두세 번 만에 붙인 것 같아요. 한번 해볼까요? 아, 이거 됐으면 좋겠네요 진짜. 이게 사냥하면서 펭귄이 아이템을 먹을 때 싹 질러야겠어요. 얘 잡고 얘 잡고 내려가고 펭귄이 먹을 때 질러버려! <laughs> 아, 기분 너무 좋다 진짜. 오, 오. 이제는 저도 남둥에 가서 한번 사냥을 해볼까 하거든요. 거기서는 한 타임당 그래도 한 1000만 정도씩 먹지 않을까요? 남둥 2층에 가면은? 지금 위용동 옥상 같은 경우는 제가 760만을 계속 먹었거든요. 근데 아마 지금 레벨업 했으니까 뭐 한 780만 이렇게 먹겠죠? 그래도 요즘 남동 자리값이 싸졌다고 하니까 한번 사서 사냥도 하고 다시 팔고 하면서 최대한 레벨업을 좀 땡겨봐야 될 것 같아요. 뭐 그러다 보면은 운 좋으면 뭐 샤프 30 나올지 모르니까요. 아, 이제 레벨업하기 0.2% 정도 남았거든요. 아, 참 이거 원래 남동에서 사냥하다가 레벨업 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파티가 쫑이 나버려가지고, 우선은 길드에서 같이 사냥하실 분이 있어가지고 다행히 그래도 큰 동으로 왔거든요. 지금 사냥한 지는 한 2, 30분 정도 된 것 같아요. 2, 30분 정도. 생각보다 여기 큰 동에서도 1대1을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경험치도 얻고 뭐 이래저래 해서 좋을 것 같아갖고 벌써 올라오는구만. 페이님 153 축축축축축. 사실 지금 시간이 새벽 3시가 조금 넘어가지고 이런 길드 채팅이 안 올라올 줄 알았는데, 아, 감사 감사 감사. 아, 또 이렇게 안 주무시는 분들이 또 이렇게 해주는구만. 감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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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. 일단 오랜만에 레벨업의 목표를 좀 세워봤거든요.
그래서 8월 말 때까지는 그래도 160을 달성, 그리고 9월 말까지는 167에서 많게는 170까지 목표, 이렇게 세워놨습니다. 그리고 나서 요번 연도 말까지는 190, 뭐 185 정도? 조금 이렇게 급하게 가진 않으려고요. 아마 그리고 나서는 여러분들이 그 많이 보고 싶어 했던 썬콜을 같이 육성하면서 영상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거든요. 왜냐면 페리나로 레벨이 뭐 170 몇이나 180 정도 되면은 사실 뭐 그렇게 급하게 레벨업을 올려야 되나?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. 다 했다! 레벨업! 감사합니다, 개더님. 개드래곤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늦은 시간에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어쨌든 지금 사냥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당분간은 레벨업에 좀 더 집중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만간 또 혼테일 영상을 또 올려드릴 수 있지 않을까. 그 전까지 육성하는 영상으로 또 올리면서 여러분들이 페리나가 성장하는 영상을 보실 수 있도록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Things you're used to.
샤프는 없어도 돼.
So stop the time and listen, babe. Live high, fly to the moon. Take a second, rewrite the stars. Be my sweetheart, you're ever glowing, babe. Can you feel my love from afar? <clears throat> Now I'm backseat the New York signs, body no.